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세포가 좋아하는 영양소와 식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암은 우리 몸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성장하면서 발생하는 질병인데요. 이러한 암세포는 특정한 영양소를 선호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영양소와 식품이 암세포의 성장을 돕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영양소 중 하나는 바로 당분입니다. 특히 단순당이라 불리는 설탕과 같은 쉽게 소화되는 당분은 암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당분 식단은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 음료나 과자, 빵과 같은 고당분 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정제된 탄수화물. 정제된 탄수화물도 암세포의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흰빵, 흰쌀, 파스타와 같은 식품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며 이는 암세포에 더 많은 에너지를 공급하게 됩니다. 대신 통곡물이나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3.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다음으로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도 암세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지방은 주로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튀김 음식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높은 포화지방 섭취는 특정 유형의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 예를 들어 올리브유나 아보카도 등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4. 붉은 고기와 가공육. 붉은 고기와 가공육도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소세지, 베이컨, 햄과 같은 가공육은 발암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신 생선이나 닭고기 같은 건강한 단백질 원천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유제품. 일부 연구에서는 유제품이 특정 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특히 고지방 유제품은 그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신 저지방 유제품이나 식물성 대체품을 고려해보세요. 6. 항산화 식품의 중요성. 그렇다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는 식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입니다. 베리류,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녹차와 같은 음료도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니 적극적으로 섭취해보세요. 7. 결론. 오늘은 암세포가 좋아하는 영양소와 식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고당분, 정제된 탄수화물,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붉은 고기 및 가공육의 섭취를 줄이고 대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